지금 시장에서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움직이는 한 코인이 있습니다. 거래량과 매집 흔적과 지갑 흐름까지. 저는 이 코인을 진심으로 기대하고 있는 상태고 구독자분들과 함께 들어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영상에서 말씀드리기엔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낮아서요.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테나 전문 유튜버 김프로입니다. 에테나가 현재 900원을 돌파하고 계속 상승 중인 상태입니다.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계속 보여줄 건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에테나 코인 여기가 고점 절대로 아닙니다. 고점이 더 높이 있고요. 지금은 올라가는 중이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정받으시면서 N자 파동 그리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나오는 개미털기, 아 이거 900원 깨졌네, 850원 깨졌네, 팔아야겠다 생각하신 분들 엄청나게 후회할 거다 말씀을 드렸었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이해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에테나 코인을 여러 번 나눠서 수익 좀 보고 있었는데 이거 보시면 8월 7일에 안내 나간 거 보이시죠? 에테나 코인 제가 한 6번은 반복적으로 수익을 내드렸는데 이번에도 10% 이상 수익을 내드린 상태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일단 바쁘셔서 먼저 소통방부터 입장 원하신 분들은 상단번호 보이시는 010-3965-2048 번호로 소통 또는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확인하는 대로 소통방 안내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에테나 코인의 충격적인 사실은요. 지금 에테나 코인이 올라가는 요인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 번째로 엄청난 자본이 들어왔습니다. 그 자본을 바탕으로 실사용이 늘고 있고 실사용이 늘면서 시총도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lockup 해제 일정이 풀렸다는 건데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소식은 여러분들도 뉴스 기사로 충분히 접할 수 있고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다고 하여도 조금씩 발표가 될 겁니다. 하지만 이 lockup 해제 일정은 여러분들이 찾아볼 수가 없을 겁니다. 다른 건 뉴스에서 나온다고 하는데 lockup 해제 같은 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거짓말 아닌가요? 유튜브 영상 많이 봤는데 구체적으로 나온 거 없는 거 같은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에테나 전문 유튜버라고 말씀드린 이유, 바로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기밀 자료를 기관과 초기 투자자에게만 발표한 자료를 제가 직접 가져와서 영상에서 풀어드리려고 제가 에테나 전문 유튜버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사 조금씩 보여드릴 건데, 자, 에테나 코인 공급량이 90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상승 보여줬습니다. 한국은 매우 중요한 시장이다라고 아시아 전략 핵심의 허브로까지 집중하면서 지금 국내 시장에서도 많은 이슈가 되고 있고요. 자, 시총이 많이 올라가면서 스테이블 코인 랭킹 3위까지 올라갔습니다. 전체 코인이 얼마나 많은데 그 중에서 스테이블 코인 중에서도 3위가 됐다.
전체 코인에서는 아마 16위인가 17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이 시총이 올라가면서 더욱더 많은 이슈가 되고 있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lockup 해제 일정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에테나 코인의 현재 금액, 그리고 표, 그리고 그래프로 lockup 일정에 대해서 정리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건데, 이거 중요한 거 맞습니다만 우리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뭡니까? 아, 얼마야? 그래서 이거 어떻게 풀리면 얼마가 되는데, 이게 중요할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재단이 숨겨놓은 현재 금액부터 어디까지 올렸다가 어디로 빼버릴지 이런 거에 대한 재단의 계획, 세력들의 계획을 포착을 했고요. 제가 이걸 영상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lockup 해제 개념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리플도 뻥튀기 시세가 조작됐다가 폭로가 됐었고요. 갈링하우스가 리플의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올라갔다라고 하는데, 차트 보시면 리플 코인 여기 작년에 올라갔었던 720원대에서 고가 거의 5,000원대 가까이 올라갔었던 그 흐름이 바로 lockup 해제 때문에 나온 거다. 이렇게 예시를 들어드리고요. 우리 에테나 코인도 마찬가지로 그런 상승세 흐름 보여줄 수 있고, 마찬가지로 그러면 lockup 해제 나오면 올라가고 떨어지면 lockup 해제가 끝난 건가요? 라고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서 좀 더 자세하고 간략하게 lockup 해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lockup 해제의 개념부터 짧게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주식 해보신 분들이 있죠. 주식에서 보호예수 아시나요? 보호예수랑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 세력들, 고래들이 수천억에서 수조를 먼저 투자를 진행합니다. 수조까지는 잘 없는데 수천억 물량을 묶어놓으면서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되게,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되면 굉장히 많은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되게 묶어놓은 걸 lockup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lockup되어 있는 물량을 풀어야겠죠. 그래야지 물량이 도니까 lockup 해제가 가능하게 재단에서 조금씩 금액대를 올려놓다가 차트 이렇게 막 파동이 있다가 조금씩 이슈 없는데 올라가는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높은 고점에서 미리 투자한 세력들이 판매할 수 있도록 물량을 풀 수 있게 lockup 해제를 시켜버리고, lockup 해제가 나오면 높은 금액으로 매도가 되겠죠. 거래량이 많이 풀리면서 물량이 풀리니까 잠깐 상승을 보여줬다가 바로 떨어지는 모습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이게 통상적으로 나오는 lockup 해제 전 의도 상승, 그리고 하락의 패턴, 어느 코인이나 다 비슷하게 나와줬는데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제가 알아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공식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은 발표되지 않습니다만 저는 비공식 일정 기간을 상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들, 고래들을 상대로 lockup 해제 일정이 떴던 자료를 찾아서 해당 자료를 알려드린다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걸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너무나 좋겠지만 비공식 자료에 가깝기 때문에 영상으로 말씀드린 순간 영상과 채널이 모두 삭제가 될 수 있다 보니 제가 어떻게 하면 이걸 우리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이 자료들을 취합해서 그냥 매수 매도 타점을 저희 소통방처럼 정리해봤는데요. 큰맘 먹고 제 핸드폰 번호 010-3965-2048 번호로 숫자 7 또는 에테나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lockup 해제 일정을 취합해서 매수가 매도가를 직접 전달해 드릴 겁니다. 100% 무료이고요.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또는 에테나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무료로 전달해 드리니까 혹시 자료 받아보신 분들 중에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를 받아봤는데 이 부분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있을 건데 그냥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자료를 못 믿겠다, 이 영상 이상하다 하신 분들은 그냥 영상 지워버리시고 자료 지워버리셔도 괜찮습니다. 절대 그럴 일 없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지금 힘든 시장에 맞게 여러분들에게 좋은 멘토가 되어드릴 거니까 직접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시장 많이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불장이어도 혹은 불장이 아니어도 내가 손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더 힘들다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는 일단 역대급 히든 코인 하나 준비해놨거든요. 이 히든 코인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이 영상 2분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진행하는 히든 코인 설명 좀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알려드릴 코인은요, 두바이 정부와 비밀리에 미팅을 마친 코인인데 단기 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의 마지막 코인입니다. 저 역시 보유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필수로 알아가셔야 하고요, 담아가셔야 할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두바이 정부와 단기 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 마지막 기회의 코인 빠르게 전달해드릴 건데요. 이번 코인판의 중심 세력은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안 그래도 돈 많은 트럼프는 지금 비공식 세계 최고의 갑부죠. 약 한화로 2700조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사우디 왕세자 빈살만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이제 두바이 세력과 트럼프, 이 두 세력이 매집하는 코인은 우리가 무조건 가지고 가야 우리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기 폭등을 가져다 줄 인생 일대의 코인입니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아주 어렵게 찾아냈고요. 10억 이상 자산이 있어야지만 입장할 수 있었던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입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요, 정말 놀랍게도 단기 폭등을 줄 코인을 언급하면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까지 아주 자세하게 명시가 되어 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비밀리에 거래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돈을 못 벌고 이런 정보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 손해를 보고 있는 거고요. 수익을 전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저 김프로가 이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서 정말 소름 끼치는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차트는요, 오피셜 트럼프 차트입니다. 트럼프 재단 코인이고요. 업비트에 상장되기 전에 비트겟이라는 해외 메이저 거래소에서 상장이 되었는데 상장하자마자 0.69달러에서 무려 76달러까지 어마무시한 폭등을 하게 된 코인입니다. 그리고 나서 세력들이 물량 털어내고 저점에서 다시 2차 폭등이 나왔었는데요.
이 2차 폭등을 주도했던 세력을 바로 여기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찾아냈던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는 그들의 매수 시그널에 오피셜 트럼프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었습니다. 정말 대박이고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요, 오피셜 트럼프 이후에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코인들을 나열하고 있었습니다. 저 김프로가 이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8월 한 달 매매 계획표를 확보했는데요. 우리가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이 8월 한 달 매매 계획표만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드 손실 보신 거 모두 메꿀 수 있고요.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인생 마지막 기회입니다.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8월 한 달 매매 계획표 유튜브에서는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해당 자료는 일단 모자이크 처리해 두었습니다. 저 김프로 영상 구독 시청해주신 분들에게만 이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8월 한 달 매매 계획표 기반의 종목들 차례대로 공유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010-3965-2048 번호로 숫자 7 또는 히든이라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말씀드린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히든 종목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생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우리는요, 기회는 원할 때 생기는 게 아닙니다. 이 기회 무조건 놓치지 마시고 꽉 잡고 가셔야 하는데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이고요. 꼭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저 김프로가 여러분들 최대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정보 공유 드릴 건데 마지막으로 제 영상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